오케이,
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
いらっしゃいませ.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주방장이야, 뭐야.
아니.
오늘은 자, 오랜만에 제가 야구장에 나왔는데 저 유니폼이 오늘 좀 독특하지 않습니까? 일본입니다. 전 잘 몰라요. 사실 잘 모르다 유명한 실업팀이라고 하는데 오늘 제가 일본 유니폼을 입고 온 이유가 뭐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일본 야구에 대해서 모든 것을 직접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일본에서 기본 5년 이상 야구를 경험한 일본인은 아니고 일본 야구인을 모셨으니까 한번 소개를 하고 나와주세요.
오케이.
こんにちは。ありがとう。
はい、はじめまして。はい、はじめまして。
저도 자기소개 お願いします。
저는 한국에서 야구 하다가 일본으로 넘어가서 고등학교 3년, 대학교 3년 반, 실업팀 4년 갔다 온 박영민.
네. 네. 3년, 3년, 4년이면은 10년 정도.
네.
일본 야구 10년 경력자입니다. 저도 お願いします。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김백류고요. 고등학교 3년, 대학교 한 3년 반 정도 했고.
네.
그렇습니다.
아, 예. 백리가.
와. 와.
안녕하십니까. 유튜브의 일본 야구 대표.
귀시가. 너가 한국어를 하면 이제 사람들이.
아, 오케이, 오케이. はじめまして。
아, 좋아, 좋아, 좋아.
私は日本で野球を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
그거야, 그거.
정규식と申します。
아, 좋아.
本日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はい。
아.
됐습니까 이제?
오늘 그렇게 하는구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그러면은 캐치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제 캐치볼을 할 건데 일본 캐치볼 요렇게 한다. 요건 좀 다르다. 이거 보통 한국 캐치볼 할 때 제가 이렇게 묶어놓고 많이 하거든요.
네.
근데 그때 니퍼트가 퍼트 형이 나한테 가장 몸을 잘 쓸 수 있고 편안한 상태에서 처음에 몸을 풀어야 되는데 왜 묶어놓고 하는지 모르겠다라는 이 미국 야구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일본에서도 묶어놓고 해요. 묶어놓고 하는데 일본 애들은 확실히 중심 이동을 많이 하려고 묶어놓고 하는 거예요.
이거에 동의하십니까?
네.
아, 오케이. 그럼 바로 お願いします. 자, 하겠습니다. 일단 묶어놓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걸로.
오케이, 오케이.
아이, 좋아. 야구인들 맞습니다, 여러분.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의 그 일본 스타일이 배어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모든 야구를 일본에서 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여러분께서 한번 잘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말이? 이제 좀 스텝 하면 안 됩니까?
뭐, 저 잘 일본 야구를 따라하겠습니다. 저 오늘 다 그냥 제가 일본 야구 하는 거니까 뭐 다 이제.
자, 가시죠, 그러면.
아, 行きます! はい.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はい、박진영さん、お願いします。
하야.
はい。
아, いきます.
はい、さあ、オッケー。はい。
아하.
はい、行きま す。
살거, 살거, 살거.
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
살거, 살거.
ー。 일본 이렇게 겁나 시끄러워.
에이.
はい。オッケー、ナイス、ナイス。ナイス。はい、ナイス。
살거이.
はい。いいね。
일본 스타일, 일본 스타일다!
おし。はい、가자. 아, いいね、ボールいいね。
아, 오케이.
ナイスピッチャー。はい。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오, 좋아요.
みんな足動いて、足動いて、足動いて、足動いて。
아,
オッケー、オッケー、はい、はい。
일본 스타일. 아, 일본 스타일, 일본 스타일 있습니다.
はい、はい、はい。さあさあ。はい、お願いします。
에이.
お願いします。オッケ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オッケー。はい、ちいさん、はい。
아야. 아, 行きましょう.
아, 이네, 나이스.
あ、おいしいね。
오시네, 오시네.
ナイスボー
아, 화이팅 좋다. 하이.
ル。 일본에서 그렇게 많이 했어요. 좋은 공 오면, 좋은 거 오면, 좋은 거 왔어, 좋은 거.
아하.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 いらっしゃいませ。
いらっしゃいませ.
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주방장이야, 뭐야.
아니, 일본에서 이제 포수 앉았을 때 투수 기 살르라고.
아, 이거 일본 야구 아닌데? 맞아, 맞아.
공 들어오면 어서 오세요. いらっしゃいませ. 그래서 진짜 했어, 진짜.
아, 해야 안 해. 그거 해야 안 해. 진짜 해.
저는 처음이에요.
아,
진짜 해. 아니, 진짜 해.
처음이야.
아니, 진짜 형이 한다잖아.
알겠어, 알겠어.
진짜 해.
그러면은 이제 일본의 빠른 캐치볼이 또 좀 독특하잖아요. 빠른 캐치볼은 똑같아요?
아, 그렇죠.
아, 형. 아, 형. 오늘 일본 야구로 모셨는데 똑같다고 하면 어떡해요?
이건 똑같아.
아, 똑같아요, 이거?
헤이.
에이, 잠바 다 들어가네요. 오케이.
하이, 하이, 하이.
아, 좋다.
형, 이렇게 되면 바로 다시 골! 다시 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본 스타일. 에라하면 하시테코이라고 펜스 찍고 와야 돼. 이런 거 많았어.
아, 한 번 더 왔다, 한 번 더. 아, 졌어, 졌어.
자, 보이다 세기마쇼!
세금하셔!
하이!
헤이!
나이스! 하이!
오케이! 할 거라!
오케이!
할 거라!
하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할 거라!
하이!
할 거라!
하나, 똑바로 해서 똑바로 안 해? 자, 그럼 펑고 바로 하겠습니다. 일본의 내야 수비에 대한 약간 좀 특징.
중심 이동.
중심 이동.
한국은 중심을 가운데 두고 이렇게 잡는데 일본은 아까 중심이 여기가 있어.
다 오른쪽이다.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게 진짜 힘들어. 여기 막 터질 것 같아.
오케이, 그럼 바로. 오케이, 와. 중심 이동 있네. 오케이. 아, 중심 이동이. 형이 아까 여기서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많이 하네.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많이 하네.
자, 그리고 야수 좀 한국이랑 다른 거.
네.
일본은 오면 공을 안 잡아요. 자, 대.
아.
대.
안 잡고 한번 가보시죠. 안 잡고.
오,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잡고.
뭔가 더 좋아졌잖아.
좋은데?
뭔가 더 좋아졌잖아.
좋은데?
좋아졌는데?
진. 빡코 먼저.
오케이.
오! 빡코 좋아졌어.
아, 안 잡고, 안 잡고.
빡코 좋아졌어. 오! 오!
에이. 자, 그럼 자, 이제 백핸드, 포핸드 한번 배워볼까요?
네.
저도 고등학교 때까지는 약간 이런 느낌? 뒤로 빼는 느낌. 근데 실업팀 가서 그렇게 안 하고 밑에서 그냥 위로.
아, 밑에서 위로.
그냥 밑에서 위로. 이러면 이제 어깨가 들어가지 않고 바로 빼서 던질 수 있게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이.
밑에서 위로.
오. 하이.
오케이.
좋다. 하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백핸드 가자.
백핸드.
하이.
그대로.
하이.
오케이. 오케이.
하이.
하이, 괜찮아.
오! 오! 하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자, 마지막.
하이.
아, 이거 못 빼네. 그럼 못 빼네. 그럼 못 빼.
오케이. 저는 사실 더블 플레이 좀 자신 있거든요. 제가 배운 이제 한국 더블 플레이는 이쪽 갔을 때 스텝을 깡깡이 해서 빼서 가슴만 열어주고 바로 쏴주는 거.
일본 애들은 타구가 이쪽으로 오면 빨리 가요. 거기까지. 최대한 빨리 가서 만들어 놓고 쏘는. 약간 일본은 이런 식. 뭐든지 좀 미리 가서 만들어 놓고 쏘는 이런 느낌.
오케이, let's go!
헤이!
오! 오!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오! 오!
오케이! 오케이!
나왔다. 나왔다. 그림 나왔다. 그림 나왔다.
끝났어, 끝났어. 아, 퇴근, 퇴근, 나. 퇴근하겠습니다, 퇴근하겠습니다.
야, 여기서 슬라이딩 하면 나 어떻게 하라고 슬라이딩 있어. 어?
아씨, 졸라 아프네.
아니, 야신야덕 하면서 실력이 늘었어. 18년도 9월달, 7월달가 보세요.
유격수 땅볼, 빡코 잡고 1루로 처리.
야밀 왔어!
저희가 이제 일본 야구 선수 출신에게 내야 펑고를 마지막으로 받아봤는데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백핸드 올리는 거? 아, 오케이.
백핸드를 뒤로 올리는 게 아니라 앞에서 올리는 거.
<laughs> 정해줘야 돼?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아, 오늘 좀 빡코랑 같이 이렇게 수비 연습도 하고 일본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오늘 진짜 재밌었고 나중에 또 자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형이 여기 경기도 광주 성남점 와니엘에서 레슨을 또 하고 계시거든요.
성남점.
여기 오면은 이제 일본 야구뿐만 아니라 또 한국에서 야구 오래 했으니까 다양한 이제 국가의 야구를 배울 수 있으니까 언제든 찾아오셔가지고 돈 내고 레슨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백유가 타격의 신이었어요, 타격의 신. 아마추어.
오늘 집중 안 하면은 개발리겠는데?